영상 보고 공부했을 때 이러면 성적 올라갔어요.
음.
저희들 올라갔어요. 했는데 우리 애만 안 올라가.
우리만 올라가.
<laughs> 자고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가 행복한 자기주도 학습.
아자TV입니다.
우리가 인터넷을 보거나 또는 동영상을 보면은 참 놀라운 걸 발견하게 돼요.
음, 음, 음.
영상 보고 다이어트해서 살이 쫙 빠졌어요.
쫙 빠졌어요.
<laughs> 뼈만 남았어요.
뼈만 남았어요.
근데 나만 안 돼요.
정말 안 돼요.
<laughs>
정말 안 돼. 어.
영상 보고 공부했을 때 이러면 성적 올라갔어요.
음.
저희들 올라갔어요. 했는데 우리 애만 안 올라가.
우리만 올라가.
<laughs> 자고 있어.
<laughs> 자고 있어. 적용해가 안 돼.
<laughs> 실은 우리 집에도 이렇게 공부 방법대로 시켰을 때 제대로 되는 애가 있는 반면에, 이게 막 실험을 했을 때 제대로 되는 애가 있는 반면에 때로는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그쵸.
실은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게 변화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일어날 때 부모는 참 낙심하게 되거든요.
그쵸.
그리고 아, 저게
아니, 공부를 놓기가 힘들어. 못해도.
또 커서 저게 뭐가 되려나 이제 막 딱 나오는 시나리오 있잖아요.
뭐가 될래나. 음,
막 또 누구 닮았니?
맞아.
막 누구 내피니?
매번 얘기하는.
막 <laughs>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제일, 이럴 때마다 저는 제가 되게 억울해요. 왜 집마다 그런 거 있죠.
<laughs>
얘기하시다가 나는 중학교 때까지 공부 잘했어. 이러다가 결국 승패가 나잖아요. 우리 집에서 팬은 항상 저예요. 제가 나중에 그것도 말씀을 드릴게요. 예, 누구 닮았느냐 제가 항상 패가 됩니다.
아, 그래요.
음,
근데 왜 잘 안 바뀌는가, 왜 안 되는 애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이제 부모님들 좀 어려우시고 또 좌절되시는데, 실은 또 그 이해하고 나면 또 나름 보는 눈이 달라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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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그러니까 실은 저도 저희 셋째한테 굉장히 화를 낼 때가 많았었는데, 또 제 아내가 심리학을 공부하고 또 그걸 얘기해주면서 이제는 화를 좀 많이 내지 않고 오히려 좀 여유가 많이 생긴 것 같은데, 그 얘기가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오늘은 좀 그 얘기를 좀 같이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다행이네. 음, 음. 좋아요, 좋아요.
왜 안 되고 그리고 어떻게 봐야 되는가 한번 좀 얘기 좀 부탁드릴까요?
일단은 지능의 문제도 있지 않나요? 어떻게 보세요?
일단 공부를 할 때 일단 재능의 문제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첫 번째, 아이큐 아주 좋다.
음, 그치.
근데 아이큐 아주 떨어진다. 근데 이제 보통이다와 실은 아주 높다의 차이는 실은 공부할 때 아주 큰 차이는 또 없는 것 같아요.
보통이다. 음, 음.
물론 더 빨리 습득하는 경우는 있지만 약간의 노력만 있다면.
약간 아예 많이 한
<laughs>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자세, 이제 마인드의 문제인데, 실은 마인드의 관점에서 뭐 지능은 우리가 지능은 뭐 IQ 120, IQ 110 볼 수 있지만 이 마인드는 좀 우리가 보기가 쉽지 않잖아요.
마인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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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예전에 코칭 심리학 공부를 하면서 되게 인상 깊었던 이제 이론 중에 하나가 변화에 대한 초이론적 모델이에요.
음,
근데 변화에 대한.
음, 초이론적 모델.
예. 근데 이 변화에 대한 초이론적 모델에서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이름부터 쉽지 않다. 초이론적 모델.
근데 쉽게 얘기하자면 인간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느냐.
음,
그런데 점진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변화의 점진성.
예, 절대 한 인간이 갑자기 막, 뭐, 번개를 맞아서 이러지 않는 한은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자, 우리 잠깐 다이어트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네.
자, 당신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그죠? 왜 그래? 이러면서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요.
<laughs>
저녁에 야식을 시키는 너 때문이야. 라고 자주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 상태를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쉽게 얘기해서, 자, 다이어트를 비유를 들자면, 솔직히, 아이, 하기 싫다.
음, 음,
인생 뭐 있냐.
음,
그러니까 변화에 대한 생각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럼 이거를 여기에서는 전숙고라고 해요.
전숙고.
그리고 두 번째 단계가, 아이, 그래도 빼긴 빼야 되는데 자꾸 남들이 뭐라고 하네.
음, 음,
자, 이게 숙고 단계예요.
숙고.
전숙고 단계에는 남 탓하고 나는 그럴 의지가 별로 없어.
어, 그러니까 전숙고는 깊이 생각하, 그러니까 우리 숙고를 깊이 생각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깊이 생각을 아예 안 해본 단계, 전숙고.
안 해봐, 안 해봐. 예.
그다음에 깊이 생각하고 있는 단계가 <coughs> 이제 숙고 단계라고 좀 할 수 있겠네요.
그쵸, 숙고.
음, 아, 전 다이어트 이미 숙고예요.
그래서 숙고 인정, 인정, 인정. 숙고까지 와서 숙고.
<laughs> 음, 음, 음,
자, 근데 이제 우리 여보가 칼로리를 앱에 깔고 막 계산하고 먹는 거 신경 쓰고.
음,
아, 그걸 어떻게, 그걸 알아봐.
음, 음, 음,
알아보는 단계가 준비 단계예요. 그래서 뭐가 있나? 이렇게 뺀 사람이 있나? 자꾸 그런 앱에 들어가 보고 이런 게 우리 신랑이 이제 준비 단계, 다이어트에 대해서.
음, 음,
그런 다음에 칼로리 계산하고 이제 먹고 조절하고 이게 실행 단계예요.
음,
자, 그 실행 단계가 6개월 이제 이상 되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래서 5단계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다이어트에 대해서도 전숙고, 숙고, 준비, 실행, 유지.
음,
자, 이걸 저는 공부와 매칭이 되더라고요. 저희 아이가 공부에 대해서 만약에 우리 집 아이가 ABC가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ABC가 있잖아요. 예.
A양, B군, C군.
B군, C군이 있어요.
<laughs>
자, 그런데 여러분, 아이, 나는 공부에 대한 생각이 없어. 그리고 막 계산기로 그거 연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막 이래.
어,
그리고 막 좀만 떠들면 형아가 시끄럽게 했다 그래요. 자, 얘는 공부의 무슨 단계일까요?
음, 어,
우리 집 C군.
시구는 아직 전숙고 단계인 것 같긴 해요.
그쵸. 전숙고 생각이 없고요.
아, 너무 생각을 아직 할 <laughs> 분명 할 거예요.
이게 안 해봤어. 깊게 안 해봤어.
할 때가 올 거예요.
할 거예요. 깊게 안 해봤어.
<laughs> 믿는다.
믿는다. 깊게 안 해봤어. 사실 그 단계를 저희가 조금 바꿔놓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올라오긴 했어요.
음,
근데 애초에 뭐였어요? 전숙고죠.
음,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비군.
음, 음, 음.
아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알겠어요. 제가 풀어볼게요. 자, 얘는 무슨 단계인 것 같아요?
비구는 지금 실행 잘하는 것 같아요.
그치? 준비와 실행. 여기 왔대.
준비와 실행 들어가서 일단 뭐 방법을 알려주면 열심히 잘하는 것 같아요.
실행. 예. 이게 이제 중고등학교 때까지 가면 이제 유지가 되는 거죠. 사실 초등학교 때까지는 아주 모를 일인 거죠.
음, 음, 그쵸.
예. 자, 그래서 전숙고 같은 아이는 그럼 어떻게 해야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느냐라는 게 관점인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팁은요.
어,
전숙고한테 많은 방법 알려줘봤자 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안 하죠.
걔네들은 듣고 나서 그 들은 게 피곤해서 오면 이렇게 <laughs> 자거든.
그렇지. 내가 저기를 들었어.
이미 많은 에너지를 쏟았어.
그리고 아빠가 화내면 해. 하긴 해. 근데 어떻게 해? 우리 없으면 답안지 꺼내서 보는 거. 답안지 꺼내서 보는 거. 전혀 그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
음,
그래서 저희가 좀 제안해드리고 싶은 오늘은 전숙고에 대해서만 얘기하자면, 전숙고는요, 결과에 대해서 겁을 먹으면 더 안 해요.
음. 결과에 대해서 겁을 먹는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만약에 제가 공부를 했어.
음, 음,
근데 자기가 생각보다 못했어.
음,
그러면 이제 합리화를 남 탓을 하는 거거든요. 제가 집중하지 못한 걸 지금 엄마 때문이야 이렇게 된, 이렇게 합리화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결과가 너 이거 똑바로 안 하면 혼난다? 그럼 더 안 해.
음,
그래서 너 틀려도 상관없어.
음,
왜냐면 지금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틀려도 상관없어.
음,
너가 해보는 것 자체가 똑똑해지는 거야. 그래서 결과에 대한 부담을 덜어줘야 돼요.
음,
네, 진짜 당연하지.
음,
틀려도 상관없어. 그리고 또 하나, 공부에 이게 너무 뻔한 얘기긴 한데 인간에게 투명성 착각이 있어요.
음,
자, 투명성 착각은 뭐냐면요.
음,
야, 너 공부 잘해야 잘 사는 거 알잖아. 자, 이 말을 너도 알고 나도 아니 나는 안 할게.
음,
이건데 아이한테 이렇게 할 필요가 있죠.
음, 음,
지금 당장은 힘들겠지만 이거 계속 해놓으면 네가 이렇게 밥 먹으면서 키 크듯이 공부도 조금씩 먹으면 생각이 똑똑이가 커.
음, 음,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오늘은 5문제만 풀어보자.
음, 그쵸.
이해되세요?
얘네들은 그냥 쉬워야 돼요.
쉬워야 돼요.
실은 이 얘기는 그 로버트 마우어가 쓴 아주 작은 반복의 힘이라는 책에도 동일하게 나와요. 그 실은 사람의 뇌가 기본적으로 인지의 뇌가 있고 어떤 감정의 뇌가 있는데 이 일은 정말 큰 일이야. 이 일은 정말 많은 힘을 써야 돼. 많은 에너지를 써야 돼. 라고 되는 순간에 실은 사람들은 그 일을 굉장히 거부하고 거절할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모든 일들을 접근해 갈 때, 아, 이 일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
맞아요.
잠깐 하면 돼.
맞아요.
이제 이렇게 하면 딱 1, 2분, 3분만 버티면 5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처음부터 50분을 할 거 생각하면 시작을 할 수가 없어요.
못하지. 전숙고들은 못하지.
음,
그래서 어머니들이 틀려도, 아, 그래도 오늘은 시도는 했네. 이렇게 필요해. 너무 힘들지만, 너무 힘들지만, 그렇게 해주고 싶지만,
음, 그쵸. 음. 이제 그 자꾸 이런 일이 감정의 반복으로 또 서로 악화가 되면 이제 전숙고 단계 아이들은 아, 공부 때문에 나는 부모님한테 항상 혼나. 그럼 이제 본인이 안 했다가 아니라 나는 공부가 싫어.
맞아. 맞아.
그리고 저 공부가 나의 원수야.
맞아.
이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본인이 노력을 하지 않았다는 것보다는 이제 다른 사람한테 비난의 화살이 돌아갈 수 있어서 공부가 좀 점점 더 멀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때는 실은 목적 자체를
전숙고는.
뭐 많이 안다, 많이 알려준다가 아니라 하루에 뭐 10분이라도 앉아있기.
그렇죠.
그렇죠.
정말.
10분 앉아있고 뭐 30분 놀고 오기, 다시 또 10분 앉아있고 30분 놀고 오기, 이런 식으로라도 맞아.
한 페이지만 풀어보자.
한 페이지라도 풀어보자.
그러니까 우리 애들, 이건 유치원이냐, 우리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4학년이냐가 상관없는 거예요. 내 아이가 공부에 대해서 전숙고이면 실은 그렇게 낮춰서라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이해되시죠? 4학년 아들한테도, 아, 우리 아들이 전숙고 같다. 그러면, 야, 괜찮아. 네가 근데 노력하지 않으면 이게 쌓이지 않아. 그러니까 오늘 5문제만 풀어보자. 이건 유치원한테 하는 멘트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음.
전숙고한테 다 해당돼요. 나한테도 해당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영어 한 단어만 외워보자.
맞아요. 실은 애들이 모든 것에 전수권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게임에는 이미 뭐 실행 유지 단계가 되는 친구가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공부만 전수고인 경우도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실은 그 대상을 약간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어머님들 게임 혹시 하시나요? 게임을 왜 빠지게 되냐면 게임을 시작할 때 내가 2박 3일 게임하겠다 하고 게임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 없어요?
게임 한 판 해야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게임 한 판 해야지 하고 들어가서 한 2시간 하는 거예요. 한 3분짜리 게임, 한 4분짜리 게임 그거 2시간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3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3분. 아, 이거 할 수 있네? 간단하게 할 수 있네. 이렇게 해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같이 정리해 볼게요. 우리 왜 안 되나? 라고 할 때 실은 초등학교 때는 지능의 문제로 몰고 가신 것보다는 실은 어떤 정서, 마음의 문제로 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능의 이슈로 보기에는 초등학교 단계의 문제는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마음으로 봤을 때 마음의 단계는 크게 우리 박현정 전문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변화에 대한 초이론적 모델 5가지.
수가 있었어요.
전숙고, 숙고, 준비, 실행, 유지. 그런데 오늘은 전숙고 아이들의 특징. 이거는 연령에 상관없는 공부의 상태.
네. 그래서 전숙고라고 한다면 몇 가지 좀 꼭 기억할 팁으로 말씀하신 게 첫 번째,
결과가 겁내게 하면 안 된다. 예.
결과 겁나게 하시면 안 된다.
그러면 이거 어려운 거가 아니라 4학년이라고 하더라도 야, 괜찮아. 조금씩 공부는 조금씩 쌓여서 똑똑해지는 거기 때문에 너가 지금 안 해놓으면 나중에 쌓기 되게 힘들어. 야, 5문제만 풀어보자.
그치. 그리고 이런 거 안 되겠네요. 너 이것도 몰라?
그거 안 되죠.
너
전숙고들은 그러면 씩 나가요.
그쵸.
전숙고들은 완전히 전숙고 딥. 예. 딥 전숙고가 있는 거예요.
그쵸. 야, 이거 왜 틀렸어? 이제 이런 거.
안 되는 거죠. 너무 하고 싶지만 그 말에 너무 목까지 나오지만 이제 아셨다면 우리 아들이 전숙고다 싶으면 결과에 겁내지 않도록 가볍게 한번 풀어봐.
<laughs>
5문제 한번 풀어봐. 오늘 야, 너 10문제 했어? 이렇게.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한번 숙고 단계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네.
한번 같이 좀 얘기하면 좋겠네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오늘도 아이와 함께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좀 많이 힘드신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그 지긋지긋한 시간들이 좀 더 빨리 지나가길 바라고 또 동시에 아이들과의 공부가 좀 더 좀 즐거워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우리 다 같이 현장에서 아자합시다.
아자합시다.